우리는 지난주에 마가복음은 마가 혼자 쓴 책이 아니라 믿는 사람들이 연대해서 공동체의 힘으로 써진 책이 바로 마가복음이라고 배웠습니다. 공동체 식구들이 십시일반 자신의 것을 나누고 희생해서 비싼 파피루스에 그리고 특별 잉크를 써서 예수님의 이야기, 예수님의 삶과 말씀을 그렇게 마가복음에 기록했다고 살펴보았습니다. 함께 써진 책이라는 말이죠. 그러면서 마가복음의 시작을 이렇게 열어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르케. 가장 첫 단어가 아르케입니다. 시작이다. 예수님을 만나면 비로소 내 삶이 시작된다는 말이죠. 로마의 폭압과 천박한 자본의 힘과 공공 시스템이 다 무너진 시대 속에서도 예수님을 만나면 살 소망이 생긴다는 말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힘없고 무능력하고 답이 보이지 않는 이 세상에서도 예수님 만나면 우리에게 새로운 삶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복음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비록 우리의 삶이 만만치 않더라도, 비록 우리의 삶에 드리운 어두움이 짙을지라도, 비록 우리의 일터에, 가정 경제에, 자녀와의 관계에, 부부관계에, 노후에 거센 풍랑이 몰려올지라도 예수님을 만나면 아르케, 새로운 시작이 열릴 줄 믿습니다. 그것이 마가복음 첫 장, 첫 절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다음 절부터 이 복음의 시작이 열리는 장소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절, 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아멘. 복음이 어디서 시작됩니까? 복음이 시작된 곳은 화려한 왕궁이 아니라 광야입니다. 이 지점이 기독교 신앙이 가진 핵심입니다. 복음은 광야에서 시작됩니다. 이 광야에서 한 소리가 있으니 바로 광야에 있던 세례 요한의 소리입니다. 세례 요한은 누구일까요? 육 절에 세례 요한의 인상착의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세례 요한은 당대에 엄청난 영향력을 끼치던 사람이었습니다.
당시의 사회적, 영적 분위기는 그야말로 처참하고 비루했습니다. 팔레스틴 땅을 다스리던 헤롯 가문은 유대인들이 종교적 신념이 강한 민족인 줄 알기 때문에 이방인인 그들이 헤롯, 이방인인 헤롯 왕가가 이 유대인들을 통치하면서 이 딱 한 가지는 건들지 않았습니다. 그게 뭐냐면 제사는 인정해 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제사를 드리던 한 가문이 있었죠. 바로 레위 족속인데 이 레위인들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그래서 레위인들에게서 제사권을 다 뺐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한직으로 보내버리고 자기에게 말 잘 듣는 간신들에게 이 제사직들을 나누어주고 제사장으로 세워버린 것이지요. 이로 인해서 백성들의 원성은 하늘을 찌릅니다. 심지어 명절이 되어서 사람들이 제사를 드리려고 자기네들의 집에서 소와 양과 염소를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올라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려고 하면 이 직함을 산, 이 매수를 한 이 간신들이 제사장 옷을 입고 레위직 옷을 입고 성전에 들어오는 사람들의 제물을 허용하지를 않습니다. 너희들이 아무리 좋은 거 가져와도 우리가 준비한 이 소와 양과 염소로 제사를 드려야 한다라고 그들에게 강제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자신들이 가져온 제물들을 다 처치하고 강매하는 그 제물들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근데 그 돈이 천정부지로 오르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제물을 사서 제사를 드릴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아놓은 제사장들이 중간에 얻어놓은 그 돈은 자기네들을 제사장으로 만들어준 헤롯 가문하고 반띵을 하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그들은, 대중들은 너무나 종교와 정치 지도자들에 대해서 이를 갈게 되었고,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에 대해서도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올라가기보다는 경제적 부담을 안은 채 그 제사에 임하게 된 것이지요. 좀 더 쉽게 용서를 받을 방법은 없나? 새롭고 값싸고 누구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은 없나? 백성들은 원성이 높아지게 된 것이죠. 그런 상황에서 누가 나왔다고요? 세례 요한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여기에 유대인들의 마음에 불을 지르는 일이 생겼습니다.
헤롯 안티파스라고 하는 헤롯 가문의 한 왕이 있습니다. 그 조그마한 지역에, 갈릴리 지역의 왕인 이 헤롯 안티파스가 로마의 황제 티베리우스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갈릴리에 아주 좋은 경치가 있는 그곳에 도시를 세워서 티베리우스에게 바치려고 도시를 세웁니다. 건설합니다. 그 도시의 이름을 티베리우스에게 바친다 그래서 디베랴라고 세웁니다. 여러분, 디베랴 들어봤죠? 그 디베랴라는 도시가 이 헤롯 안티파스가 황제에게 헌하는 그러한 도시가 되는 것이지요. 한번 지도를 보시면 갈릴리 서쪽에 이 디베랴라는 지역, 예수님이 많이 사역했던 지역이지요. 이 지역에 새로운 도시를 만들고 지금의 모습은 이렇다고 합니다. 어, 나름 멋진 도시라는 거예요. 이 도시를 이제 재건해서 황제께 바치려고 하는데 이 지역이 어떤 지역이냐? 쓸모없는 땅, 공동 묘지들이 즐비한 땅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누가 살아요? 아무도 안 살죠. 그래서 이 헤롯 안티파스는 이곳을 그냥 무덤을 놔두고 그 위에 집을 올립니다. 유대인들은 거기를 가기를 꺼려하죠. 아니, 공동묘지에 누가 집을 짓는다고 해서 가겠습니까? 그래서 헤롯 안티파스는 강제로 이주를 시켜버립니다. 예전에 청계천을 개발할 때 거기 있는 사람들을 강제로 성남이나 등등으로 이주를 시켰던 것처럼 그렇게 강제로 이주를 시켜버립니다. 유대인들은 이거를 받아낼 수가 없었습니다. 강제로 자기의 집을 뺏겨서 저 디베랴로 이주한다는 것도 너무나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지만 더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은 유대인들은 그들이 정결법이라는 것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정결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게 살려고 노력하는 법을 그들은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더러운 것을 만지지 않고 특별히 시체나 무덤은 건드리지 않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심지어 민수기 십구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누구든지 들에서 칼에 죽은 자나 시체나 사람의 뼈나 무덤을 만졌으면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아니, 심지어 무덤을 만지기도 만지기만 했어도 며칠 동안 부정하다고요? 칠 일 동안 부정한데 그 무덤 위에 도시를 세우고 건물을 세우고 거기에 주구장창 살라고 하면 유대인들에게는 이 부정함을 이길 수가 없다라는 것이지요. 이것은 유대인들에게는 치욕 중에 치욕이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당시에 크리스찬이 아니었지만 고대의 역사를 그대로 살면서 기술했던 요세푸스라는 역사가는 당시에 이 사건이 얼마나 큰 사건이었으면 이 사건을 자기가 듣고 조사를 해서 이렇게 기록물에 남기고 있습니다. 헤롯 안티파스는 이들이 도시 디베랴를 떠나지 못하도록 했다. 디베랴시는 묘지의 도시였기에 그런 곳을 주거지로 이용하는 것은 유대 율법을 범하는 것임을 헤롯은 잘 알고 있었다. 헤롯은 이렇게 잘 알고 있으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강압적으로 이 무덤 위에 이주를 시켜서 도시를 세우고 누구한테 바친다고요? 황제 티베리우스에게 바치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헤롯의 폭정과 강제 이주로 인해서 부정됨의 확산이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깨끗함에 대한 갈증으로 다시 확산되어 갔습니다. 오, 이렇게 부정한 곳에 살고 있다. 우리는 깨끗해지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강한 열망이 일어났다는 것이에요. 그때 등장한 사람이 누굽니까? 세례 요한입니다. 이런 깨끗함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세례 요한이 들고 온 키워드가 있었으니 그게 바로 세례입니다. 그러면서 지거 쾌더의 작품인데요. 세례 요한이 어떻게 깨끗함을 사모하는 사람들에게 물에서 세례를 줌으로 그 갈급함을 해소시켜 주는지 잘 그려내고 있습니다. 세례를 통해서 깨끗해지는 방법, 다시는 비싼 돈을 들여서 동물을 사지 않고 죄를 씻을 수 있는 방법, 게다가 저렇게 나쁜 짓을 하는 헤롯 가문과 종교 지도자들에게 무서운 심판의 메시지를 던져주는 저 세례 요한은 바로 우리가 기다리던 그런 선지자다라고 하는 환호가 백성들 가운데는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 절 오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아멘. 얼만큼 이 세례가 파워풀한지를 아시겠죠? 얼마나 무덤 가까이서 살았던 사람들, 그리고 유대인들을 그렇게 부정하게 몰아갔던 정치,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 깨끗해지고자 하는 열망이 얼마나 강했는지, 그래서 세례 요한이 들고 온 그 세례라는 키워드가 얼마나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었는지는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을 따르는 군중들, 세례 요한은 그들을 모아서 권력의 심장부인 헤롯의 왕궁으로 들어가지를 않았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세례 요한을 따르는 그 무리들이 얼마나 대단한 줄 아십니까? 그래서 그는 방향만 틀어서 저 헤롯을 향해서 우리가 나가자라고 하면 그들은 아마 동학의 군중들처럼 삽과 꿰, 꾀꽁이를 들고, 꾀꽁이? 뭐죠? 죄송합니다. <laughs> 꾀꽁이, 곡괭이를 들고 곡괭이 <laughs> 들고 나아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은 나가지를 않았어요. 마치 지금은 결국 대통령이 되었지만 사 년 전에 트럼프가 바이든에 지고 나서 대선에 불복한 이 트럼프의 지지자들이 그들이 성조기를 들고 어디로 진입을 했습니까? 국회의사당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점거를 하고 불복한다고 난리를 쳤지요. 세례 요한은 그를 따르는 군중들을 데리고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깃발을 꼽고 복음의 시작은 왕궁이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세례 요한은 오히려 전혀 다른 곳으로 향했습니다. 그가 그 많은 군중을 이끌고 간 곳이 어딥니까? 바로 광야입니다. 그는 광야로 들어갔습니다. 이렇듯 복음의 시작은, 그리고 우리가 가야 할 곳은 화려한 왕궁이 아니라 광야입니다. 세례 요한은 당대 팽배한 백성들의 원성과 분노를 몰아서 헤롯 궁으로, 헤롯 궁을 접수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깃발을 꽂고 이제 여기 왕궁에서부터 복음이 시작된다라고 말할 수도 있었습니다. 왕궁이 어떤 곳입니까? 비단옷이 있습니다. 또한 화려한 보석이 있습니다. 신하들이 있습니다. 산의 진미가 있습니다. 노래가 있습니다. 힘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구가하는 모든 곳, 모든 것들이 왕궁에 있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백성들을 데리고 왕궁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세례 요한은 광야로 들어갔습니다. 왜요? 왕궁에는 화려함은 있지만 하나님이 없기 때문입니다. 왕궁에는 힘이 있지만 하나님이 없기 때문입니다. 삼백십삼 년 콘스탄틴 황제가 막센티우스와의 전쟁에서 이기고 나서 로마를 통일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이기게 해준 그 힘이 그 꿈에 환상에서 보여준 그 십자가 때문이라고 그는 믿고, 그는 통일한 이후에 제일 먼저 한 일이 기독교인들, 그전에는 박해만 받고 카타콤에서 죽어간 이 기독교인들에게 기독교를 이제는 믿어도 된다라고 공인을 해주게 됩니다. 우리가 한번 봤던 그림이죠. 그는 저 십자가의 환상을 보고 계시를 보고 이제는 누구나 그리스도를 믿어도 된다고 공인을 해줍니다. 이것이 밀란 칙령이지요. 이 밀란 칙령 전까지의 기독교는 피해 순교의 시대였습니다. 이런 순교를 무슨 순교라고 부르죠? 적색 순교라고 부릅니다. 왜요? 진짜 빨간색 피를 흘려가며 죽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기독교의 공인 이후, 이 콘스탄틴의 밀란 칙령 이후에 기독교는 아이러니하게 타락하기 시작을 합니다. 황제가 기독교를 좋아한다는 것을 알면서 간신들이 출세를 위해서 교회로 모이게 됩니다. 교회는 이내 귀족들과 출세를 바라는 탐관 오리들로 가득 차기 시작을 합니다. 교회는 부흥이 되어 돈도 많아지고 사람들이 모이지만 생명력은 사라지기 시작을 합니다. 이때 한 흐름이 일어납니다. 다시 원래 복음의 생명력을 찾는 사람들이 광야로 나아가기 시작을 합니다. 원래 기독교는 화려한 왕궁의 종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불편함과 자기 버림과 자기 죽음의 표로 스스로 광야로 걸어 나갔습니다. 그들은 자발적으로 순교의 길을 자청한 것이지요. 박해를 받는 적색 순교의 시대는 끝났지만 자발적으로 죽음을 각오한 이런 순교를 뭐라고 부르는 줄 아십니까? 뭐라고요? 백색 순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직접 피를 흘리지는 않지만 자발적으로 죽음의 장소인 광야로 나아가는 순교, 그런 마음을 백색 순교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광야로 나아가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역사가들은 광야가 도시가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대단하지요. 광야가 도시가 되었다. 아니 그럼 이천이십사 년 지금은 밀란 칙령 이후도 아닌데, 그렇다고 헤롯이 정권을 잡아서 백성을 폭압하는 시대도 아닌데 왜 우리가 광야로 나아가야 할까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복음은 광야에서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도시에 살면서도 광야로 나아가는 이유는 광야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광야에 나아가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에 우리는 나만의 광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광야로 내모시는 것, 내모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광야가 어떤 곳입니까? 광야는 고독한 곳입니다. 고독한 곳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광야를 한번 보셨습니까? 여러분, 티비로든 혹은 매체로든 광야의 모습을 보셨을 것입니다. 광야는 외로운 곳입니다. 무서운 곳입니다. 가도 가도 사람이 없고 밤에는 들짐승의 소리가 들리고 낮에는 태양의 그 장렬하는 빛이 내리쬐는 곳이 광야입니다. 우리 인생에도 그런 광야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의 오해로 관계가 깨지고 혼자만 고립될 때가 있습니다. 갑자기 건강하던 몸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사방이 막혀서 옴짝달싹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한없이 착하던 우리 애들이 엄마 아빠에게 대들며 반항하기 시작을 합니다. 갱년기라서 그런지 외로움과 우울증이 몰아쳐서 저 나락으로 나를 떨어뜨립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광야를 주시는 걸까요? 왜냐하면 내가 두 손 들 수밖에 없는 상황, 그래서 하나님이 다시 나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사랑, 상황, 그래서 복음을 시작시키기 위함입니다. 복음은 그렇게 광야에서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우리에게 찾아온 이 광야는 더 이상 저주가 아니라 축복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도시에 사는 우리는 광야와 같은 삶, 즉 그 불편함의 삶을 너무 힘들어합니다. 아니, 힘들어하는 것을 넘어서 혐오합니다. 조금이라도 인터넷이 늦으면 짜증, 짜증, 왕짜증을 냅니다. 온라인 뱅킹, 온라인 주문, 온라인 소통, 스마트폰 한 대면 어디서든 현대인이 됩니다. 이런 디지털 중독은 우리의 뇌를 망가뜨릴 뿐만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 특별히 하나님과의 관계를 망가뜨려 버립니다. 현대인들은 도시에 살면서 결핍을 경험해 보지 않기에, 광야를 경험해 보지 않기에 정신과 몸이 비대해질 대로 비대해졌습니다. 결핍이 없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갑니다. 광야가 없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갑니다. 성령 충만이 아니라 과잉 충만의 시대에 삽니다. 먹을 것과 편리함과 영상물이 넘쳐나니 생각과 마음과 몸을 움직일 필요가 없게 되고 쓸 필요가 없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삶은 망가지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의 삶에 광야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간헐적 단식을 해야지 건강해지듯이 우리가 광야로 나아가야 정서적, 심리적, 영적 건강을 다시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도 도시 속에서 광야를 만나야 합니다. 그렇게 도시를 지향하는 우리의 삶의 패턴에서 한번 뒤로 좀 물러나야 하는 것이 바로 광야의 시간입니다. 한번 뒤로 물러난다는 것을 영어로 retreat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뒤로 한 발, 말 그대로 retreat, 물러나는 것이지요. 이것이 일상에서 광야로, 도시에서 광야로 나아가는 비결입니다. 우리 기독교 전통에서 이런 광야를 경험하는 영성 훈련이 있습니다. 그것이 지금 말씀드린 retreat입니다. 아, 목사님, 그거 휴가라는 뜻 아닙니까? Retreat. 우리 지난 여름에 우리 가족 retreat 다녀왔는데요. 물론 retreat 휴가라는 말이 맞습니다. 왜요? 말 그대로 일상에서 뒤로 한 발 물러나니 휴가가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것이 교회 안에서 쓰이면 다른 단어로 번역이 됩니다. 그런데 한국 교회에서는 이렇게 광야로 나아가는 retreat이 없습니다. 그럼 retreat을 한국어로는 뭐로 교회 안에서 번역을 해왔냐 하면 두 단어인데 영성 훈련 혹은 피정이라고 교회에서는 번역해서 사용합니다. 피정, 한자 그대로 피하여 정, 고요한 곳으로 들어간다라는 의미이지요. 이렇게 외롭게 스스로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홀로 침묵하면서 자기를 돌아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깊게 보는 시간을 이렇게 피정, 영성 훈련, retreat을 가지면서 말씀 앞에 머물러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일상에서 뒤로 물러감의 시간, retreat을 우리 기독교 전통에서는 소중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을 내어서 retreat, 피정의 시간을 못 가지면 어떻게 하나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일상에서 광야를 만나도록, 광야를 가지도록, 알, 가지도록 하는 훈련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는데 그것 중에 하나가 바로 삼삼삼 성찰 기도입니다.
이 기도가 일상에서의 분주함에서 뒤로 물러가서 자기를 살피는 시간입니다. 혹은 호흡 기도가 바로 그것입니다. 분주한 일상의 호흡으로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과의 호흡을 다시 맞춰가는 시간이 이러한 기도 시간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시간을, 광야의 시간을 사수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이 분명히 나를 볼 수 있는 시간, 그리고 광야에서 나를 만나는 시간으로 초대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은 나만의 광야가 있습니까? 복음은 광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피하고 싶은 광야, 건강으로 인해서, 물질로 인해서 좌절 가운데 지금 외롭게 광야로 빠진 분들이 계십니까? 여러분의 삶에 불현듯 찾아온 아픔과 고통이 여러분의 광야입니다. 여러분을 고립시키고 외롭게 몰아가고 사방으로 막혀버린 삶이 지금 여러분의 광야입니다. 그러나 그런 광야는 절대 끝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의하면 하나님은 그 광야에서 복음을 시작하십니다. 여러분이 두 손을 들고 하나님 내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라고 손을 드는 그 광야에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여러분의 삶을 만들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감사하게도 저에게는 아직 그런 아픔이 없는데요, 그런 좌절의 상황이 없는데요, 아직 편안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저는 두 가지 광야를 제시하고 싶습니다. 아니 그렇다면 일부러 고난을 받으란 얘기예요? 아니 그런 거 말고요. 그러면 어떤 광야, 어떻게 일상에서 좀 뒤로 물러가서 살아갈 수 있는가, 그런 광야를 만나는가? 첫 번째로 시간의 광야입니다. 여러분의 시간 속에서 하루에 십 분이라도 일 분이라도 자기의 삶을 돌아보는 성찰의 기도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일상에서 뒤로 물러나와서 나를 보며 하나님께 내 시선을 고정하는 시간, 그 기도의 시간이 있어야, 그 시간에 광야가 있어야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물질의 물리적 광야입니다. 물리적 광야는 직접 어디론가 격리를 시키는 것이지요. 피정, 피하여 고요한 곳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제 이러한 피정, 영성 훈련을 내년부터는 여러분과 함께 조금씩 조금씩 해보려고 합니다. 그때마다 여러분 빨리 등록하셔서 지난번에도 죄송합니다. 십 분 만에 마감이 됐다고 하는데 빨리 등록하셔서 여러분들이 일부러라도 물리적 광야로 가셔서 나를 살피는 시간, 나를 돌아보는 시간, 내가 하나님 안에서 다시 일어나는 시간, 그런 시간으로 여러분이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도시에 살면서 나만의 광야, 도시의 광야가 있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 다시 복음으로 일어나는 여러분들, 다시 복음으로 태어나는 수원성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열심히 살았습니다. 참 바쁘게 살았습니다. 뒤처지지 않으려고 내 가정과 자녀들 잘 세우려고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런데 나를 돌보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날카로운 기계는 된 것 같은데 사람들을 품어 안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는 되지 못했습니다. 주님, 나만의 광야를 갖게 하옵소서. 뒤로 물러나 다시 나를 찾는 광야를 갖게 하옵소서. 복음이 시작된 광야에서 다시 우리에게 복음의 시작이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